이번 판은 네가 주인공이래.
어? 왜, 왜, 왜?
네가 주인공이래. 그래서 나는 딜러가 되기로 했어.
전화하고 하는데.
아우.
아, 왜?
어휴, 나중에.
아, 잠깐만.
괜찮아, 널 바라보는 친구들이 많아.
근데 디바도 잘하고. 아, 못하네.
때릴 거 많아. 잠깐만, 내가 뺄게요. 먹고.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방금 때리고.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아우, 쟤 야타. 야타 아파. 심해, 심해 물어. 심해, 왼쪽, 왼쪽 심해 물어.
아파. 오오오오오오.
와, 안 죽어, 안 죽어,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야, 형님은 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우후. 어, 멋있어. 저, 저, 저기 송하나 왜 올라감? 야타 뭐야?
간다! 아,
와, 정메르시야?
위에 뭐 있었는데?
메르시 궁 쓰고 갔는데?
그 위에 있는데? 뭐야, 저거?
생존을 선택하다니. 무지막지한 놈일세.
결국 궁게이지 대줬어요.
오케이, 메르시한테 맞았다.
<laughs>
한 명 더 초대해도 돼요?
날아가면서.
아, 그럼요. 자리 비었는데 뭐. 괜찮아요. 나는 사십오 분 뒤에 나갈 사람이야.
공군도 심해랑 나. <laughs>
어, 닉네임만 봐도 뭔가 행운이 따를 것 같아.
네, 공 있어요. 어, 와,
안녕하세요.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끼웠어, 끼웠어. 내가 끼웠어.
우후!
이 파츠 그럼 누구 거요?
우와, 전원 터치다.
<laughs> 이거 파츠 누구
오,
라인, 이거 라인, 라인, 라인.
거야?
오, 전원 터치다.
이러면 라인 아니에요?
아, 나 열심히 후추 쳤는데?
아닐걸요? 이거 아까 맥크리도 아까 궁 썼나? 아닌가?
아니, 근데 먼저,
맥크리도 나도 궁 쓰고 디바도 궁 쓰고 너도 궁 써갖고.
응, 궁잔치.
누가 파츠일까? 궁금하다.
그러네, 우리 누구 죽은 사람도 없지 않나?
이거, 이거, 이거 잡자, 이거, 이거, 이거 잡자.
너프 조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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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유, 우리 아나가 처음으로 죽은 사람이요.
어, 내려와봐. 내려와.
내려와, 이기집애야. 인사, 어? 누가 되게 열심히 심해한테 지져주는 소리다.
와, 심해 소리 봐, 와. 진짜 밑에 싫은,
어서 먹고요.
이좀 펴, 임마!
메카펑.
가펑.
초월.
아, 초월이 왜 나와, 여기서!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어디? 잘라주자. 좋아요.
보호막 생성기가 있다고?
메카 탔어요.
음.
보호막 생성기 왼쪽이겠지, 뭐.
요호!
오.
어, 보호막 생성기 어딨어? 오른쪽 방 안인가 보다. 바스 나왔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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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이거 오른쪽 방안이다, 여기.
또 전화 설치야?
전원 처치야. 아,
뭔데 이거? 너무 쉽잖아.
뭐야, 왜 없어, 보호막?
아, 너무 쉬운데?
아 오랜만에 이거 쓰네. 아, 이제 사인궁 나오면 적으려고요.
오.
근데 이- 이거 사인궁 나오기 전에는 누가 어떻게 될지 몰랐어, 그거.
아, 하이모. 맞아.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래간만에 나왔다. 좋네요.
맞아, 아쉽다.
좀만 더 빨리 썼으면은 한 오 인, 오 인구?
에이, 됐어요.
그것도 있고, 앞에 그게 누구일지 궁금했는데.
음, 그러니까요. 나도 그게 궁금했어.
난 그게 궁금했는데. 아, 저거 누구일까? 이러면서.
근데 일단 망치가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망치 때문에,
잘 누웠어, 근데.
근데 그렇긴 한데, 그게 항상 보면은 데미지 잘 들어간 애가 그거 먹잖아요.
예.